2025년 전 세계 반도체 시장 규모가 7,200억 달러입니다. 2024년 대비 16% 성장한 수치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2030년까지 1조 달러를 돌파한다는 겁니다. AI, 자율주행차, 데이터 센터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반도체 수요가 미친 듯이 증가하고 있거든요. 그럼 지금 삼성전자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챗GPT와 클로드한테 반도체 시장 확대로 가장 이익 볼 기업 top 10 찾아줘라고 했더니 충격적인 답이 나왔어요. 삼성전자는 5위였습니다. 1위부터 4위까지는 전혀 예상 못한 기업들이었어요. 오늘 그 리스트와 실전 투자 전략 전부 공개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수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세요? 2022년과 2023년 반도체 업계는 최악의 불황이었습니다. 재고가 쌓이고 주가는 폭락했죠. 그런데 2024년부터 완전히 판이 바뀌었어요. 챗GPT가 나오고 AI 열풍이 불면서 반도체 수요가 폭발한 겁니다. 실제로 엔비디아 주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2022년 10월 최저점 대비 2024년 말까지 무려 730% 상승했습니다. 왜냐하면 챗GPT, 클로드 같은 AI 모델을 돌리려면 GPU가 필요하거든요. 엔비디아 H100 칩 한 개 가격이 4만 달러, 우리 돈 5,200만 원입니다. 그런데 품귀 현상이에요. 돈 있어도 못 삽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반도체 시장이 커지면 누가 돈을 벌까요? 당연히 반도체 만드는 회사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TSMC. 맞습니다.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반도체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장비가 필요하고 소재가 필요하고 전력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숨겨진 투자처가 있는 겁니다. 저는 챗GPT4와 클로드에게 구체적으로 질문했습니다. 2025년부터 2030년까지 반도체 시장 성장으로 수혜받을 기업을 공급망 전체에서 찾아줘. 한국과 미국 시장 중심으로 투자 매력도 순서대로 나열해줘. 그리고 실제 증권사 반도체 애널리스트 2명한테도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놀랍게도 AI와 전문가의 답이 거의 일치했어요. 투자처를 4가지 카테고리로 나눴습니다. 1군 반도체 장비, 2군 반도체 소재 및 부품, 3군 반도체 제조사, 4군 전력 및 인프라. 그리고 각 카테고리별로 top 기업을 뽑았습니다.
먼저 1군 반도체 장비입니다. 챗GPT가 1순위로 꼽은 기업은 ASML이었어요. 네덜란드 회사인데 EUV 노광 장비를 독점 생산합니다. 3나노, 2나노 반도체를 만들려면 무조건 ASML 장비가 있어야 해요. 삼성전자도 TSMC도 ASML한테 장비 사야 합니다. 2024년 ASML 주가는 44% 올랐어요. 그런데 골드만삭스는 2025년에 추가로 35% 더 오른다고 예측했습니다. 왜냐하면 AI 반도체 생산이 늘어나면서 EUV 장비 주문이 폭주하고 있거든요. ASML 대기 주문이 2024년 4분기 기준 400억 유로, 우리 돈 58조 원입니다. 국내에서는 어떨까요? 클로드가 추천한 한국 기업은 원익 IPS와 주성엔지니어링이었습니다. 원익 IPS는 반도체 증착 장비를 만드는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주요 고객이에요. 2024년 매출이 전년 대비 62% 증가했고 2025년 실적도 50% 이상 성장 예상입니다. 주성엔지니어링은 OLED와 반도체 장비를 만드는데 특히 ALD 장비 분야에서 강점이 있어요. 챗GPT 분석에 따르면 2025년 HBM 생산 증가로 ALD 장비 수요 급증 예상. 주성엔지니어링 목표주가 30% 상승 여력이라고 했습니다. 2군은 반도체 소재 및 부품입니다. 여기서 AI가 1순위로 꼽은 기업이 의외였어요. 일본의 신에츠 화학이었습니다. 반도체 웨이퍼 세계 점유율 1위 회사예요. 반도체를 만들려면 실리콘 웨이퍼가 필요한데 신에츠가 전 세계 물량의 30%를 공급합니다. 한국 기업으로는 SK머티리얼즈와 솔브레인이 있어요. SK머티리얼즈는 반도체 특수가스를 만드는데 삼성전자 평택 공장에 독점 공급하고 있습니다. 클로드는 2025년 평택 신규 라인 가동으로 SK머티리얼즈 매출 40% 성장 예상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솔브레인은 반도체 세정액과 현상액을 만들어요. 이게 뭐냐면 반도체 공정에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화학약품이에요. AI 반도체는 공정이 까다로워서 세정액 사용량이 2배 이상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챗GPT는 솔브레인 목표 주가를 현재 대비 45% 높게 잡았어요. 3구는 반도체 제조사입니다. 여기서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나옵니다. 근데 AI가 더 높게 평가한 건 SK하이닉스였어요. 이유가 뭘까요? HBM 때문입니다.
HBM은 고대역폭 메모리인데 AI 칩에 필수예요. 엔비디아 H100, H200에 전부 들어갑니다. 그런데 HBM 시장의 50%를 SK하이닉스가 차지하고 있어요. 삼성전자도 만들지만 품질 문제로 엔비디아 승인을 못 받았거든요. 챗GPT 분석에 따르면 SK하이닉스는 2025년 HBM3E 양산 본격화로 영업이익률 30% 이상 예상. 삼성전자는 파운드리 적자 부담으로 SK하이닉스 대비 투자 매력도 낮음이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증권사 목표 주가도 SK하이닉스가 25만 원인데 반해 삼성전자는 8만 원 수준이에요. 상승률로 따지면 SK하이닉스가 더 높습니다. 해외에서는 TSMC가 압도적입니다. 세계 파운드리 시장의 60%를 장악하고 있어요. 애플, 엔비디아, AMD, 퀄컴 전부 TSMC한테 반도체를 맡깁니다. 클로드는 TSMC 2025년 매출 성장률 25% 예상. 특히 3나노 공정 수요 폭증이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예상 가능한 투자처였어요. 근데 진짜 숨겨진 기회는 4군에 있었습니다. 바로 전력 및 인프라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AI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엄청나게 먹거든요. 챗GPT가 학습하는 데이터 센터 한 곳이 소비하는 전력이 소도시 하나 수준입니다. 오픈AI, 구글, 메타, 아마존이 전 세계에 AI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는데 2025년에만 200개가 신규로 건설됩니다. 그럼 전력 수요가 폭발하는 거죠. AI가 추천한 1순위 기업은 미국의 비스트라 에너지였습니다. 원자력 발전소를 재가동하는 회사예요. 2024년 주가가 180% 올랐고 2025년에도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국에서는 한전 KPS와 LS 일렉트릭이 주목받고 있어요. 한전 KPS는 발전소 유지보수 업체인데 AI 데이터 센터 붐으로 전력 설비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LS 일렉트릭은 전력 제어 장비를 만드는데 데이터 센터용 전력 공급 장치 수주가 2024년 대비 70% 늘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외의 복병 냉각 시스템 업체입니다. AI 칩은 열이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액체 냉각 시스템이 필수예요. 챗GPT가 추천한 기업은 버티브 홀딩스라는 미국 회사인데 데이터 센터 냉각 솔루션 1위 업체입니다.
2024년 주가 98% 상승했어요. 자, 지금까지 AI와 전문가가 추천한 투자처를 정리해 볼게요. 1순위 반도체 장비, ASML, 원익 IPS, 주성엔지니어링. 2순위 반도체 소재, SK머티리얼즈, 솔브레인. 3순위 반도체 제조사, SK하이닉스, TSMC. 4순위 전력 인프라, 한전 KPS, LS일렉트릭. 그럼 실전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짜야 할까요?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비율은 이렇습니다. 반도체 장비 30%, 소재 및 부품 20%, 제조사 30%, 전력 인프라 20%. 이렇게 분산하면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모든 구간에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00만 원을 투자한다고 칩시다. 장비주에 300만 원, 원익 IPS와 ASML에 나눠 투자. 소재주에 200만 원, SK머티리얼즈와 솔브레인. 제조사에 300만 원, SK하이닉스와 TSMC. 인프라에 200만 원, LS일렉트릭과 한전 KPS. 이렇게 8개 종목으로 분산하는 겁니다. 리스크 관리도 중요합니다. 첫째, 반도체는 사이클 산업이에요. 23년 호황 후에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투자보다는 23년 장기 투자가 유리해요. 둘째, 환율 리스크가 있습니다. 해외 주식은 달러로 사야 하니까 환율 변동을 고려해야 해요. 셋째, 지정학적 리스크. 미중 갈등으로 반도체 수출 규제가 강화되면 주가가 출렁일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30대 직장인 P씨는 2023년 초에 반도체 포트폴리오를 만들었습니다. SK하이닉스 40%, 원익 IPS 30%, 솔브레인 30%. 총 투자금 500만 원이었어요. 2년 후인 지금 포트폴리오 가치가 847만 원이 됐습니다. 수익률 69.4%. P씨는 2025년에도 매달 50만 원씩 추가 투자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어요. 첫째, 단기 뉴스에 흔들리지 마세요. 반도체주는 실적 발표 때마다 10에서 20% 출렁입니다. 근데 장기 트렌드는 명확해요. 둘째, 한 종목에 올인하지 마세요. 삼성전자가 좋다고 전액 투자하면 위험합니다. 분산이 답입니다. 셋째, 본인 투자 성향에 맞게 조절하세요. 공격적이면 장비주 비중을 높이고 안정적이면 제조사 비중을 높이는 식으로요. 자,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은 반도체 시장 확대로 수혜받을 투자처, AI 추천 종목, 그리고 실전 포트폴리오를 말씀드렸습니다.
핵심만 세 가지 기억하세요. 첫째, 반도체 제조사보다 장비와 소재 기업이 수익률이 더 높다. 둘째, 숨은 기회는 전력 인프라, 데이터 센터 관련주에 있다. 셋째, 분산 투자로 4개 카테고리에 나눠 담아라. 이번 주부터 소액으로 시작해보세요. 한 종목에 50만 원씩만 넣어도 됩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은 최소 3년은 갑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은 어떤 종목에 투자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종목별 상세 분석을 다뤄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